자, 이번에는 회로도 작업을 하면 논리적 오류를 제외한, 논리적 오류라고 말했어요. 논리적 오류는 이 tool로 잡을 수가 거의 없거든요. 논리적 오류를 제외한 아주 기계적인 오류들, 그러니까 사람이 실수를 한 거, 뭐 선을 연결 안 했다든가, 선을 정의를 했는데 어떤 신호를 정의했는데 사용을 안 했다던가, 뭐 이렇게 보통 저희가 singlenet이라고 부르는 것들, 아니면 뭐 입출력끼리 연결해야 되는데 출력 출력끼리 연결했다든가, 그런 기본적인 룰을 검사할 수가 있거든요. 우선 tool에 가셔서 우선 회로도가 일단 정비되었다는 가정하에 tool에서 디자인 룰 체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요거를 켜서, 메뉴가 좀 크네, 이게 생각보다 메뉴가 좀 큽니다. 이렇게 디자인 룰 체크라는 이렇게 메뉴가 있어요. 있는데 이거 조정해도 되나? 네. 여기서 첫 번째 디자인 룰 옵션이라는 요 탭 메뉴에서 View Out을 키십시오. View Out을 키면 보통은 윈도우에 연결된 이 메모장 같은 tool들이 떠요. 요거 키시고, 그 다음에 check design rule 요거 선택, 이게 기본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요거 선택하시고 Electrical rule에 가셔서 보통은 저는 다 킵니다. 뭐만 안 키냐면 이 SDT Compatibility라는 요 옵션만 안 켜요. 요걸 뺀 나머지 것을 키고 밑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메모장이 하나 뜨면서 현재 디자인 룰 검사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각각의 조건들에 대해서 쭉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가 문제가 있으면, 에러가 있으면 여기에 에러 사항들이 뜹니다. 이 표기가 되고 설계하신 분들, 회로도 작업하신 분들은 그 에러들이 모두 없을 때까지 반드시 개선해야 돼요. 수정하셔가지고 회로도를 정비해야 됩니다.
여기 밑에 있는 check bus with option은 제가 사용하는 tool이 이게 뭐 정품이 아니다 보니 프로그램 오류로 판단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러 하고서는 무슨 에러가 뜬다는 거죠. 그래서 저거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체크 사항들, 신호 이름들도 쭉 나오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보셔야 돼요. 이 중간중간에도 어떤 신호 같은 거에 어떤 문제 사항이 있으면 어디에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뜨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뭘 할까요? 예를 들어서 뭐 comp라는 신호가 있는데 뒤에다가 XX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띵띵띵. 자, 이 신호는 제가 억지로 넣었기 때문에 single net입니다. 딴 데 연결된 곳이 없죠. 그래서 앞에 프로젝트 window에서 이 메인 파일을 선택한 다음 tool 디자인 룰 체크를 하면은 이 창이 뜨고 여기서 view out electrical node에서 이 single node net을 키십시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검사하면서 이렇게 창이 뜨는데 아마 어디선가 에러가, 아, 이렇게 떴네요. 에러가 떴죠? 얘가 연결된 곳이 없다. comp도 연결된 곳이 없다. 이렇게 warning이 떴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사람이 하는 실수를 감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논리적 에러까지는 잡지 못해요. 근데 이런 아주 기계적인 실수들, 신호 이름을 잘못 줬다든가 single net이라든가 아니면 지금 설명은 안 했지만 디자인 룰 체크에 가서 ERC 매트릭스에 가서, 아, 이게 지금 4K라 가지고 깨졌네. 이게 잘 보면, 여기 잘 보시면요, 이게 지금 화면이 그 4K 모니터라 가지고 프로그램이랑 좀 안 맞아요. 이렇게 이쪽 Y축이랑 여기 대각선축의 요 서로 상관관계, 그러니까 만나면 에러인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지금 우리가 에러라고 지금 표현되어 있는 거고, 노란색은 주의가 필요한 곳 하고 회색은 괜찮은 곳, 연결이 돼도 괜찮은 곳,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옵션들을 켜가지고 내가 DRC 체크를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회로 작업이 다 됐다고 하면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tool에 가서 마지막에 이 디자인 룰 체크라는 거를 반드시 반드시 한번 체크하세요.
그래서 DRC. 그래서 누가 DRC 체크해 라고 하면은 이렇게 아, 뭐 회로도나 뭐 설계용 어떤 규칙들이 위반하지 않고 잘 되어 있는지 검사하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들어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